안녕하세요, 소블리랍니다. 오늘은 뽑기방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. 제가 오늘 밖에서 저녁을 먹고 뽑기방에 한번 들렸다 나와봤는데요. 이거 아빠가 짱구부부를 뽑아주신 거예요. 이것도 안 뽑힐 줄 알았는데 말랑이를 뽑아주셨고요. 그리고 텔레토비도 놓을 줄 알았는데 안 놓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그러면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? 저는 짱구부부를 너무 귀여워가지고 마지막에 뜯을 거고요. 텔레토비는 두 번째, 이 납작 말랑이 첫 번째로 뜯을 겁니다. 뜯어볼까요? Let's get it! 텔레토비 짱구부부 비켜줘. 자, 이 크레용 신짱 납작 말랑이 버전 2라고 써있죠. 뜯을게요. 짜잔. 하나, 둘, 셋. 아, 됐다. 힘으로 뜯어야 돼요. 힘으로. 신둥아 왜 이렇게 안 나오니? 한번 눌러볼게요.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말랑이 버튼 이렇게 누르면 뿅 뿅 뿅 소리가 나거든요. ASMR 마이크에다 대고 한번 해볼게요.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너무 너무 소리가 좋을 것 같아요. 아, 계속 하게 된 중독성. 네, 너무 좋고요. 자, 다음엔 텔레토비 텔레토비 한마트. 자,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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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? 이렇게. 저는 이 연보라랑 찐보라, 제가 또 보라를 좋아하거든요. 연보라, 찐보라, 그리고 이 분홍색이랑 얘 노란색, 그리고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시크릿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지만 뜯어볼게요. 제발 제발! 아, 또 봉투로 감싸져 있어. 카드는 안 들어있겠지? 제발 눈 감았어. 눈 감았습니다. 내가 원한, 왜 이렇게 무섭지? 팔이 자유자재로 돌아가는. 너무 무서운, 잠깐. 말이 안 나와요. 아니, 내가 본 건 이게 아니었거든요? 이게 아니었는데. 아, 귀엽네요. 귀엽네네네요. 자자자. 자, 대망의 짱구부부, 짱구부부! 와! 저는 이 중에서 어디 있지, 어디 있지? 이 삐에로랑, 그리고 이 곰돌이랑, 이 바바조씨처럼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처럼 생긴 얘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아, 제발! 시크릿! 한번 뜯어볼게요. 이쪽을 이렇게. 아, 이 쾌감. 아, 이 쾌감 너무 좋아. 됐다. 이렇게 뜯고, 짱구 무. 아! 잠깐만, 뭐가 보인 것 같은데? 잠깐, 이상하게 뜯고, 일단. 우와! 너무 귀여운데? 얘, 제가 원하지는 않았지만 얘가 나왔어요, 얘.
귀엽다.
너무 귀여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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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뜯어볼게요. 가이야, 가이야, 어디 있니? 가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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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술가이, 요술가이. 이 노미 분이 뜯어주시고 있거든요. 우와, 너무 귀엽다. 이거 뭐야. 달랑달랑 있고요. 오, 나는 인형 느낌인 줄 알았더니 이쪽 얼굴이 이렇게 딱딱해요. 피규어 같아요. 피규어네, 이게. ASMR 마이크에다 ASMR 해드릴게요. 자, 오늘 수학템은 이 짱구 뭐뭐 그리고 좀 밤에 보면 무서울 것 같은 텔레토비, 그리고 이쪽 중에서 텔레토비보다는 귀여운 낮잠 흰둥이. 자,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